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 광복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 대성교회 남전도연합회가 이렇게 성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인도되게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특별히 감사한 것은 우리 선발대 와서 이렇게 좋은 음식을 장만해서 저희들에게 공개를 합니다. 그 손길에 더 복을 주시고 이 음식을 먹은 저희들의 몸이 건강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볼 수 있도록 복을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박수. 하나님 영광. 자, 선발도 수고했어요. 수고했습니다.
저기 아니 저 선발대. 저 나영환 집사님.
고기 여기 있습니다.
예. 그 뭐 삼계탕은 안 했어?
했어요.
닭은
삼계탕 저쪽에 있어요.
삼계탕 해놓은 거 있습니다.
저기 이거 못 드신 분 줄러 가세요.
삼계탕 아니 도시락 못 드시는 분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도시락 못 드시는 분.
이거 안 드신 분 줄러 가세요. 저쪽으로. 저쪽으로 가세요. 예, 저기 가세요.
여기 국. 야, 맛있겠다. 자, 시작.
건너가세요. 저쪽으로 건너가요.
시작 없이 시작. 뭘 시작해? 먹기 시작.
아니 여기도 있어.
여기 있습니다. 뒤에 보겠습니다.
예.
지금은 찍어 먹는 게 있어야지.